아, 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평택역 앞쪽 나와봤고요. 여기가 이 앞쪽, 이쪽 앞쪽은 이제 통복시장 사거리예요. 이쪽으로 가면 통복시장이고, 세교동 쪽으로 가는 그쪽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앞이, 어, 이제 평택시에서 지금 소유권 이전하면서 이제 택지 개발로 계획 중이거든요. 다 밀고 이제 신도시처럼 택지 개발로 예정 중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기 건물주들, 지주들이랑 이제 소유권 이전을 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앞쪽이 이제 다 개발이 되면 상당히 지금보다 더 좋아지겠죠. 그 앞쪽이 이제 평택역입니다. 저쪽 여기 여기가 평택역이고요. 그 여기 아주 이제 그러니까 위치는 괜찮으세요. 요 건물 이제 어 공실이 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추천 업종으로는 병원이나 이런 업종도 추천드려요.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요 앞쪽이 이제 주차장이고요. 이 건물 뒤쪽으로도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시내권에 있는 어, 건물 치고는 주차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네, 사 층이고요. 단독 사용이세요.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, 예전에는 이제 사무실로 이용 중이셔가지고 이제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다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뭐 요 집기들은 어, 처분도 가능하시고요. 뭐 그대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한 그런 조건입니다. 사무실이나 일단 병원으로 좀 추천드려요. 전용 면적은 약 백 평 정도 됩니다. 지금 이쪽도 다 이제 사무실로 기존에 이용됐던 거라서 다 룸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쪽 이렇게. 그리고 다 이제 칸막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있어서 이용하셔도 되고요. 뭐 원치 않으시면은 다 치워주시니까 여기도 이제 또 작은 룸 하나 있죠. 냉, 냉난방기도 있고요. 이쪽도 이렇게 전용은 약 백 평 정도 됩니다. 지금 구획이 많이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그런데 전체적으로 트시면 약 백 평 정도 되는 그런 사 층 단독적으로 사용하시는 상가세요. 이렇게. 이제 저 안쪽은 이제 그 탕비실, 싱크 시설이랑 이런 게 또 다 되어 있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쪽이 이제 싱크 시설 되어 있고요. 이쪽에다가 이제 냉장고 넣으셨던 것 같고, 이 뒤쪽에 이제 또 테라스가 조금 있어가지고, 자, 요 앞쪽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택지 개발, 어, 예정이에요. 시에서 추진 중이고요. 저 지금 정, 앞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에이케이 플라자 청평택역, 평택역이거든요. 그래서 요 앞이 전체적으로 통복시장 라인까지 지금 평택시에서 택지지구로 선정해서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질 그런 예정입니다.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. 실외기도 놓고.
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카펫 마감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상당히 폭신폭신하고요. 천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마감해서 시스템 냉 난방기가 곳곳에 다 있어요. 방마다 있고요. 그래서 상당히 시설은 잘 되어 있는 평택역 어, 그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어, 전용 면적 약 백 평 정도 되는 상가 소개해드렸습니다. 또 다음 상가 소개해드릴게요.